장안의 화제를 모은 트로트 오디션, 불타는 트롯맨의 1등 손태진을 포함한 톱7이 종영 후 행복한 종영 소감을 전했는데요. 종영 직전 사생활 논란으로 하차한 황영웅과 관련해선 간접적으로 언급 금지령까지 내려진 가운데 제작진 또한 불참했습니다. 조은빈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숱한 화제 속에 3개월간의 대장정을 마친 불타는 트롯맨의 톱7이 모두 모여 영광스러운 수상 소감을 전했습니다.
밤늦게까지 안 자고 계속 응원을 해주던 제가 해외에서 들어와 계신 저희 부모님 그리고 또 친척분들도 이렇게 지방에서 올라와서 같이 응원을 해줬는데 아마 가장 많이 들은 얘기는 뭐 축하한다보다는 정말 모두 다 고생 많았다라는 그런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제 조금 실감이 나는 것 같네요. 저희.
민수현과 김중현은
민수현과 박민수, 김중연은 종영 후 기쁨을 만끽하는 일상을 공개했는데요.
저는 아버지가 항상 9년 동안 매니저를 해오셨기 때문에 매 경연마다 녹화장에서 이제 기다려주셨어요. 그래서 경연 결승전이 끝나고 나서 아버지랑 같이 차를 타고 대전을 내려가서 제가 처음으로 데뷔하고 나서 갔던 노래 교실을 다시 한번 찾아가서 인사드리고 싶어서 노래도 불러드리고 같이 이렇게 즐기면서 에너지를 받고 왔습니다.
타이틀이 또 서천의 아들이니까 이제 3일 전에 서천을 내려갔는데 정말 감사하게도 뵙는 분마다 다 이제 알아봐 주셔가지고 가는 데마다 노래를 했던 것 같아요. 시장에서도 노래하고 카페에서도 노래하고 백숙 먹으러 갔다가 노래하고. <laughs>
이게 또 의외로 좀 후련할 것 같더니 오히려 공허함이 몰려오더라고요. 공허함을 어떻게 달래야 될까 하고 마지막 녹화 갈라쇼까지 다 끝내놓고 동네 친구들을 또 만나서 정말 즐거운 시간 보내고 왔습니다.
영예의 1위를 차지해 총 상금 6억 2,967만 7,200원을 획득한 손태진은 특별한 포부와 함께 상금 사용 계획도 밝혔는데요.
동료들이 있었기에 제가 이 자리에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조금 감사한 마음에 우리 꼭 시간 내서 여행이라도 가자. 카메라가 없는 좀 편안한 휴식을 갖자라는 그런 얘기를 수도 없이 했는데 꼭 한번 함께 하고 싶습니다.
여기 이 대목에서 신성 씨가 하고 싶은 얘기가 있나요?
그러니까요. 기자님들 많은 데서 지금 이거 증인이시니까.
<laughs>
그렇죠. 아니, 저는 그만큼 책임을 그 부분은 정말 저의 진심이기 때문에 꼭 한번 제가 보답할 수 있는 대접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만들고 싶습니다.
최고 시청률 16.2%를 기록하며 큰 인기를 모은 불타는 트롯맨이지만 오디션 역사상 전무후무한 논란에 휘말린 바 있죠. 유력 우승자였던 황영웅이 학교폭력과 상해 전과 등 여러 논란 속에서 결승 2차전 직전 프로그램에서 전격 하차했습니다. 이후 그를 결승 1차전까지 끌고 간 제작진은 특혜 의혹에까지 휩싸였습니다. 황영웅 사태를 의식해서인지 이날 제작진의 모습은 찾아볼 수 없었는데요. MC로 나선 김정근이 황영웅 함구령도 내려보지만
오늘 이 자리에 없는 분과 관련된 답변은 좀 조심스러울 것 같고요.
관련 질문을 맡기엔 역부족이었는데요. 제작진만 쏙 빠진 간담회 자리에서 톱7은 황영웅에 대한 질문을 대신 받으며 진땀을 흘렸습니다.
네, 저희가 경연에 임하면서 물론 이런저런 일들도 있었지만 사실 저희 경연자들 입장에서는 정말 오히려 더 집중을 해서 저희 각자의 무대에 최선을 다하는 게 우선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더 서로 의지가 됐어야 됐고 그리고 정말 그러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요.
축하만 받아도 모자란 불타는 트롯맨 톱7 뒤에 숨은 제작진. 흥행의 성과만 가져가고 논란에 대한 책임은 지지 않는 모습은 많은 아쉬움을 남깁니다. 케이스타뉴스 조은빈입니다.